내 모습을 지켜봐줘.
흑지수 누나, 우리가 약해져서 싫어진 걸까요?
일부러 거칠게 얘기하신 걸 거야. 아까도 흑지수 씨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큰일이 났을 테니까.
아, 할 말이 없군. 평소엔 절대 안 할 실수들만 골라서 하긴 했지.
이번엔 정신 차리고 하죠. 아까처럼 싸우면 진짜로 안 보내줄 것 같으니까요.
좋아, 가보자고. 설마 언니가 우릴 죽이겠어?
여기 죽어있는 차원종들 전부 흑지수 누나가 혼자서 쓰러뜨렸나 봐요.
이대로 가면 곧 흑지수 씨를 따라잡을 거야. 바로 교전을 시작할 수 있게 준비해둬.
근데 정말 신서울에 못 가게 하는 건 아니겠지?
뭐, 그럼 또 싸워야지. 허락받을 때까지.
그래. 약해진 건 어쩔 수 없더라도 포기하는 모습까지 보여주진 말자고.
왔구나, 검은 양팀. 오면서 몸들은 풀렸겠지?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누나랑 이런 식으로 싸우고 싶지 않은데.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지만 해보는 수밖에.
이거 막을 수 있으려나?
<laughs> 어떻게든 버텨보자고.
너희들 교단 놈들이랑 싸울 때도 그랬어? 소중한 사람들이 집이 고향이 불타는데도 지금처럼 꼬리를 내린 개처럼 굴었냐고!
네. 저희는 아무것도 지키지 못한 채로 이곳으로 도망쳤어요. 하지만 다시는 그러지 않을 거예요. 다시 돌아가서 신서울을 지켜낼 거예요.
말은 잘하는군. 그럼 어디 증명해봐. 내가 때려눕히기 전에 날 때려눕혀서 말이야!
못 잡을 거야.
마음은 비웠어.
계속 간다.
가까이 접근하기도 힘들어.
창이 자꾸 튕겨져 나와요. 조심해요, 세아형!
빈틈을 만들 수가 없어. 우리가 이 정도로 약해졌다니.
어때? 이제 좀 현실을 알 것 같아? 그게 지금의 너희들이야. 전부 덤벼도 나 하나를 당해낼 수 없지. 그러니 그쯤하고 물러나. 순순히 현실을 받아들여. 노력을 안 한 게 아니잖아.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된 거잖아. 보기에도 누구도 뭐라고 안 해. 그런 녀석이 있으면 내가 때려 눕혀줄 테니까.
포기 못해요. 절 클로저로 인정해준 사람이, 제 소중한 가족이 교단에 붙잡혀 있어요. 위상력도 없는데 피를 토할 만큼 괴로운 공기를 마셔가면서. 그러니까 어떻게든 돌아갈 거예요. 언니랑 쓰러질 때까지 싸우는 한이 있더라도요.
그 말 진심이야? 너희들도 같은 생각이고?
계속 리트해야지. 이기기 힘들 거란 건 이미 알고 있었거든.
네, 누나가 저를 인정해줄 때까지 계속 싸울 거예요.
너무 우습게 보지 말라고. 모든 걸 잃고서도 무모하게 덤비는 건 이미 몇 번이나 해봤거든.
그래, 이래야 너희들답지. 제물이 되기를 거부하고 정의를 지킨답시고 신조차 들이받는 녀석들. 그런 겁대가리 없는 바보들이 바로 너희들이잖아. 좋아, 덤벼봐, 클로저. 너희의 각오를 증명해보라고!
진지하게 마음은 비웠어.
방심하지 마.
몸이 빛나고 있어.
위상각성. 힘이 돌아왔나 봐.
세아 동생, 테인이, 너희들은 괜찮아?
하, 이제야 된 건가? 사람 애먹이기는.
누나들 말대로예요. 정말 싸워서 위상력이 회복되다니.
그래, 말했잖아. 너희들 패배주의에 물들어 있다고. 위상력은 영혼의 힘. 의지나 각오가 약해지면 영혼도 약해지지. 단순한 정신론 같은 게 아니야. 차원전쟁 시절에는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았어. 그래서 기합을 넣어줄 겸 도발해봤는데 어때? 내 연기력 나쁘지 않았지?
연기였다고? 완전 죽기 살기로 버텼는데.
진심도 좀 담은 거 아니야? 척추가 부러질 뻔했다고.
누나, 그럼 저희가 싫어진 거 아니죠? 약해졌다고 버리고 가는 거 아니죠?
그럴 리가 없잖아. 다 연기였다니까. 어쨌든 이제 좀 나아진 것 같네. 위상력들이 정상으로 돌아온 게 느껴져. 그래도 아직 차원 왜곡장에 입은 피해들은 남아있을 거야. 다 나을 때까지는 무리하지 말도록 해. 자, 그럼 돌아가 봐. 나는 다른 팀을 상대하러 가볼게. 걱정하지 마. 포기하는 녀석은 아무도 없을 거야. 클로저는 모두 바보들 뿐이니까. 안 그래?